주말 아침을 열어주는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 오태훈 아나운서가 함께합니다.
네, 일상에서 발견하는 실용 인문학 이야기를 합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인문학 저자 이호건 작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무슨 이야기 해볼까요?
오늘은 본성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할까 합니다. 본성이란 사람이 본래부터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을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떤 일에 대해서 소질이 있다 없다라거나 적성에 맞는다 안 맞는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그 일이 자기의 본성에 부합하는지 여부에 따라 결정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왜 살면서 가끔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나의 본성과 맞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질 때가 있죠.
예.
예컨대 고등학생이 문과와 이과 중에 어느 한쪽을 택했는데 그 선택이 정작 잘한 것인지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또 그 결과 대학에 들어가서 전공학과를 선택을 해도 내가 선택한 학과가 나의 본성과 맞는지 의문이 들 때가 있고요.
그렇죠.
급기야 나중에 진로를 바꾸는 경우도 생깁니다. 실은 제가 그런 케이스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이과를 나와서 대학은 공대를 진학했는데 지금은 이제 전공과는 전혀 다른 인문학 공부하고 글 쓰는 작가의 길을 걷고 있거든요.
아, 네. 아, 공대 아저씨셨어요?
예, 그건 맞습니다. 그래서 대학 시절 전공은 저의 본성과 맞지 않는 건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 근데 의외로 그런 분들이 주위에 꽤 계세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직업을 선택을 할 때 얼마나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 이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기의 본성이나 소질, 적성과 맞는지 여부도 매우 중요하죠. 영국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의 천성과 직업이 맞을 때 행복하다.
음.
그러니까 베이컨도 자신의 본성에 맞는 직업 선택하는 거 매우 중요하다고 보았고 그런 사람은 행복하다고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의 본성이 어떠한지를 정확하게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만 자기 본성에 부합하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나의 본성이 어떤지를 확인하기가 생각처럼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의 본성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령 뭐 적성검사나 MBTI 테스트 같은 걸 해보면 자기 본성 알 수 있을까요?
음. 근데 그 본성을 유지해서 성공하면 그건 내 본성인 거고 실패하면 내 본성이 아닌 거야.
<laughs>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적성검사를 봐도 대개 조사 시점에 그 당사자가 가진 능력이나 관심에 대해서 좀 참고할 정도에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예.
저도 생각해 보면 고교 시절에 문과 이과 선택하기 전에 적성검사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뭐 썩 정확한 조사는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요즘 왜 많이 하는 MBTI 테스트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예.
MBTI는 아시겠지만 외향이냐 내향이냐, 판단이냐 인식이냐, 감각, 직관, 사고, 감정 등 네 가지의 상반된 지표를 근거로 총 16가지 성격 유형으로 분류한 거거든요.
음. 네.
따라서 MBTI 검사를 제대로 했더라도 16가지 유형 중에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정도만 알 수 있을 뿐 나의 정확한 본성을 알 수 없습니다. 이건 마치 사람들을 혈액형으로 분류한 뒤에 A형 남자는 소심하고 B형 여자는 자유분방하다라고 규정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적성검사나 성격 테스트로는 개인의 정확한 본성 파악할 수 없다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본인이잖아요.
네네.
근데 내가 난데 왜 내 본성을 알기 어려울까?
네.
이런 좀 궁금증은 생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나의 타고난 본성을 알 수 있을까라는 질문보다 먼저 해봐야 될 본질적인 질문이 있는데요.
먼저?
예. 바로 사람이 타고난 본성이라는 게 존재하는가라는 물음입니다.
어.
만약 애초부터 타고난 또는 정해진 본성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걸 알 필요조차 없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사상가들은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본성이 본래부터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도 사상가마다 주장이 좀 엇갈립니다.
예.
예컨대 선악과 관련된 본성에 대해서 맹자는 인간의 본성은 선하다면서 성선설을 주장했거든요.
그랬죠. 예.
반면에 순자는 아니다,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라면서 성악설을 주장했습니다.
음.
근데 이 두 분은 어쨌든 본성이 있다고 본 셈입니다.
예.
하지만 같은 시대, 전국시대 고자라는 사상가가 있는데요. 이분은 인간의 본성에는 선과 악이 정해진 바가 없다라면서 이른바 성무선악설을 주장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어보십시오. 성은 흐르는 물과 같아서 동쪽으로 터놓으면 동쪽으로 흐르고 서쪽으로 터놓으면 서쪽으로 흐른다.
음.
그러니까 고자는 타고난 본성 같은 건 없고 물의 흐름처럼 자기가 어떤 환경에 놓이는가에 따라서 방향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본 거죠.
오. 그러면 동양의 성인들은 그리고 이제 철학자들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각자 다 다르네요.
예. 네. 네.
그럼 서양 쪽은 어땠습니까?
예, 서양도 정해진 본성 같은 건 없다라고 말하는 사상가 꽤 있습니다. 예컨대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은 자유론이란 책에서 인간의 본성을 나무에 비유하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인간은 본성상 모형대로 찍어내고 그것이 시키는 대로 따라하는 기계가 아니다.
아니다.
예, 그보다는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내면의 힘에 따라 온 사방으로 스스로 자라고 발전하려 하는 나무와 같은 존재이다.
그러니까 밀도 인간의 본성이 미리 정해져 있지 않다고 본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타고난 본성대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 내면의 힘에 의해서 스스로 자라고 발전하는 나무와 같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본성대로 사는 게 아니라 어디로든 자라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 가능성을 가진 존재다라는 뜻입니다.
네.
소설가 헤르만 헤세도 신학단상이란 책에서 비슷한 관점을 밝혔는데요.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우리는 덧없고 우리는 형성 도중이며 우리는 가능성이다. 우리는 완벽하거나 완성된 존재가 아니다. 그러나 우리가 잠재 상태에서 행동으로 가능성에서 실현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참 존재에 속하게 되며 완전한 것, 신적인 것에 조금이나마 닮게 되는데 이것을 자기 실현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헤르만 헤세도 인간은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 언제나 형성 중이며 언제나 가능성으로만 존재한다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본성이 정해준 대로가 아니라 자기의 잠재력이나 가능성을 조금씩 행동으로 옮기고 실현해 나가는 과정에서 조금씩 완전해지려고 노력하는 존재라는 거죠.
예.
헤세는 이처럼 조금씩 완전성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을 자기 실현이라고 불렀습니다. 결국 헤세도 인간은 본성대로 사는 게 아니라 부단히 자기 실현을 이루어 나가는 존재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정해진 본성 같은 건 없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프랑스 철학자 질 들뢰즈는 아장스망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여기서 아장스망이란 단어는 스망, 예, 그렇습니다.
아장스망? 예.
프랑스로는 배치, 배열을 뜻하는데 들뢰즈는 이 아장스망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장스망은 무엇인가? 그것은 다양한 이질적인 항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차이나는 본성들을 가로질러서 그것들 사이의 연결이나 관계를 구성하는 다중체이다. 설명이 좀 어렵죠? <laughs> 그죠?
많이 어려워요.
예, 맞습니다. 설명을 좀 드려보면 들뢰즈는 먼저 인간을 다중체라고 불렀습니다.
네.
여기서 다중체란 이질적인 항들이 켜켜이 쌓여서 여러 겹의 주름이 잡힌 상태를 말하죠.
음.
예컨대 저라는 사람은 고교 시절에 이과를 전공했죠. 그래서 저한테 그게 깔려 있습니다.
예.
그리고 공대를 나왔어요.
예.
그리고 직장 다니다가 <laughs> 경영학을 공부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후에 철학이나 인문학에 심취해서 지금은 인문학 작가로 살면서 지금 생활 속의 인문학이라는 코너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모습은 저의 본성이 빚어낸 결과가 아니라 지금껏 다양한 이질적인 항들이 차곡차곡 저 안에 쌓여서 주름이 잡혔고 그 차이 나는 것들을 서로 가로질러서 다양한 형태의 연결과 배치가 일어났고 그게 만든 결과이거든요.
아. 음. 어.
그래서 이처럼 다양한 것들이 쌓인 상태가 바로 지금의 나이고요.
이렇듯 현재 나는 지금까지 내가 만난 다양한 이질적인 것들이 빚어낸 주름이고 그 주름이 배치 배열을 의미하는 아장스망이란 겁니다.
음.
결국 들뢰즈도 이 인간의 본성이 고정되어 있거나 처음부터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떠한 배치, 이 아장스망 속에 있는지에 따라서 매번 달라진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태어나서 본성 자체가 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그러니까 살면서 어떤 배치 속에 지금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 이런 말인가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계속 쌓여온 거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들뢰즈의 주장을 수용한다면 우리는 자기의 본성이 뭔지를 알기 위해 노력할 필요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오히려 현재 나와 연결된 아장스망, 그 배치가 어떠한지를 점검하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예컨대 머리가 좋고 IQ가 높은 아이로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책은 전혀 읽지 않고 컴퓨터 게임만 하고 있다면 타고난 두뇌에 걸맞은 성적 기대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그 아이의 아장스망은 책이 아니라 게임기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
반면에 타고난 두뇌는 그냥 평범한 수준인데 매일 도서관 다니면서 책 읽기를 즐기는 학생이라면 훨씬 성적이 좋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아이의 아장스망은 책과 공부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타고난 본성보다 중요한 건 어떤 배치 속에 내가 있는가 하는 점인데요. 따라서 내가 내 인생에 좋은 결과를 얻고 싶다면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배치 속으로 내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그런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새로운 배치를 만들어내든지 해야 됩니다.
들어가든지. 그러니까 공부 잘하려면 머리가 좋아야 되는 것보다는 어떤 상황, 어떤 위치, 어떤 배치에 가는 것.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그 환경부터 만들어라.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배치를 환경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미국 사상가 랄프 월도 에머슨이 자기신뢰라는 책에서 본성에 대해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공감되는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어떤 사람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은 그를 만든 조물주뿐이다.
음.
자신이 타고난 본분이 무엇인지는 직접 해보기 전에는 알지 못하며 알 수도 없다. 그러니까 에머슨은 사람의 타고난 본성은 그를 만든 조물주밖에는 알 수 없다고 본 거예요. 가까이 성장 과정을 지켜본 부모나 선생님도 개개인의 본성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나의 본성이 어떠한지를 제대로 알려면 내가 직접 해보는 수밖에 달리 도리가 없죠.
네.
결국 본성이나 적성은 자기가 만들고 가꾸어 나가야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프랑스 철학자 에밀 사르티에가 행복론이라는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쁜 운명은 없다. 어떤 운명이라도 좋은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 좋은 운명이 된다. 이 말에서 운명을 본성으로 바꿔도 됩니다. 나쁜 본성은 없다. 어떤 본성이라도 좋게 만들려고 하면 좋은 본성이 된다.
그래서 각자 현재 자기의 본성은 어떤 배치 속에 있고 내가 지금 어떻게 가꾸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점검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생활 속의 인문학 이호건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 매거진 위크앤드 마치겠습니다. 오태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